시작.
안 돼! 안 돼!
왜? 이제 2탄 시작.
자, 2탄 하겠습니다.
네.
몇 팀이 진출했나요? 2탄은?
몇 팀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여덟!
48.
그래서 몇 팀이 진출할까요? 64!
48.
그럼 몇 명을 추가 합격해야 되는 거야?
<gasps> 여기서 또 추가 합격을 한다고?
네.
어휴.
자, 누가 진출할까요? 자, 49 캄보디아 가겠습니다. 50 그냥 골랐습니다.
네.
이제 51부터 골라주세요. 이 중에서 많은 것 중에, 이 중에서 많은 것 중에 짐바브웨 52, 53, 54, 55, 56, 57, 58, 59, 60.
그냥 고릅니다.
네 팀은 61, 62, 63, 64 가겠습니다.
끝.
네. 벌써 끝났어요?
아니, 계속 하고 있어.
자.
2분.
자, 가겠습니다. 2라운드. 2라운드는 팀전 진. 음료수 진을 뽑아주세요. 제일 좋아하는 나라가 진입니다.
네.
진은 바로바로 표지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진 표지. 표지가 다 들어있는 거니까. 표지의 팀을 한 명 골라주세요. 헐. 표지랑 사우디아라비아.
헐. 이게 사우디라고?
<laughs> 그리고 앙골라 대
미국 어딨어, 미국.
<laughs> 앙골라 대 우즈베키스탄.
에콰도르 골라봐. 제일 웃긴 거.
이거 미국이다.
미국하고 에콰도르.
미국이고
완전히 웃긴 국기들.
에콰도르?
에콰도르. 꼭 벌레같이 생긴 거. <laughs> 에콰도르 혹시 탈락인가요?
네, 탈락입니다.
탈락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탈락인가?
탈락이에요.
정말?
네.
<laughs> 그러면 안 되겠네. 다른 나라 해야지.
미국.
그래, 미국.
미국 대
이게 미국인가요? <laughs> 이게 뭔가요?
짐바브웨. 생선 이게 짐바브웨인가요?
이게 짐바브웨인가요?
몇 분 했나요?
3분.
자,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고르겠습니까?
표지.
표지, 표지. 나이스! <laughs> 브라질의 앙골라. 역시 와, 세다.
여기서 4개 중에 고르는 거야?
네.
스위스.
스위스 이렇게 가겠습니다. 스위스 가겠어.
영국도 같이 가는 거야?
네, 팀이에요.
아.
자, 이번 어떻게 진출할까요? 어떤 팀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랑 멕시코?
저게 멕시코인가요? <laughs>
<laughs> 맞습니다. 뭐가 이상해요? 멕시코가? 멕시코가 뭐?
아, 저게 독수리인가요?
뭐가 이상해요, 멕시코?
아, 이게 독수리군요.
응.
독수리 머리가 어디 있나요? 이게 노란색은 무슨 뜻인가요?
눈.
오케이. 저게 미얀마인가요?
<laughs> 왜요?
<laughs> 별이 절반인데요. <laughs>
이게 과테말라인가요?
이게 과테말라인가요?
이게 캐나다인가요?
이게 낙엽인가요?
<laughs>
놀랍습니다. <laughs> 이 별은 잘 그렸잖아. 이거는.
맞아.
미얀마는 너무 재밌다.
<laughs>
<laughs> 이게 별인가요? <laughs> 골라보세요.
이게 문양인가요? 이것도 재밌다.
이게 잘 됐으니까 이거?
이거. 이거.
웃긴 걸로?
가겠어.
<laughs>
이게 초레니.
초레인.
초레는 잘 그린가?
잠시 초레인.
필리핀 다 잘 그렸네 이건.
초레인으로 해?
이게 우즈베키스탄인가요?
헐. 이게 별인가요? <laughs> 골라주세요.
필리핀.
초레인.
필리핀, 필리핀.
네.
가있어 필리핀이요. 초레인.
네.
일본 탈락시킬래요?
네. 뭐야, 일본하고 대한민국이 한 팀이야?
우리 망했다.
망했다.
어떻게 여기 골라야 되는 거야? 빨리 올려 레미씨도.
대한민국,
망한 거 아니야? 일본이랑 같이 붙어서?
코리아. 그 다음은 두 팀에 더 올려줘야죠.
파라과이랑 이게 IT인가요?
IT라고? 그래, IT.
IT, IT. 역시 IT 진출? 몇 분 했나요?
7번. 이거 카로.
카로.
카로로 갈까?
카로 가라. 카로, 카로, 카로. 2로 카로? 카로 가자, 카로.
쿠바?
페루랑 쿠바? 여기?
쿠바, 페루, 페루.
페루, 페루, 페루. 민족 진출시켜야 돼.
아일랜드?
그래, 여기. 아일랜드 진출. 짜잔! 그리스 대 포르투갈. 어떻게 고를까? 어떻게 고를까? 어떻게 고를까?
그리스?
그리스 꼭 진출시켜야 돼. 소속나라니까. 소속나라고 다 봐주는 거 아니다. 여기 포르투갈 가겠어. 아이슬란드 대 쿠웨이트. 여기랑 프랑스 대 이집트.
쿠웨이트.
쿠웨이트. 프랑스 여기 가야지. 프랑스.
지금 몇 분 했나요?
8분, 9분.
자, 어떻게 가나요?
이게 뭔가요?
뭐요? 이거? 이게 뭔가요?
이거 캄보디아.
뭔지 몰라요.
라오스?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파키스탄, 파키스탄.
파키스탄.
세네갈이랑 파키스탄 역시 진출. This come true. 나는 너한테 그려줄 넌 그린란드. 뭐 할까?
그린란드.
여기 이게 소말리아인가?
소말리아 색깔이 그거라고?
뭐 봐, 봐봐. <laughs>
연두색 아닌가요? 초록색 아닌가요?
아니에요.
왜 별이 또 있네? 안에?
이거 잘못 그린 거라서.
큰 별. 미얀마 그리려다가 틀린 건가요?
소말리아 그리려다가.
소말리아? 소말리아?
그리려다가 너무 크게 그려서.
아, 뭐로 하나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예.
자, 이거 레비씨는요?
그린란드.
아니, 이거 캐릭으로 바꾸겠습니다. 이거 진출.
네.
저 누가 진출할까?
네팔.
네팔이요?
음, 음, 음,
네팔, 네팔, 네팔. 스웨덴이나 네팔. 싱가포르가 진출하지. 싱가포르, 싱가포르.
음,
역시 스페인,
음,
스리랑카, 노르웨이, 아프가니스탄.
음.
누가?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스리랑카.
스페인 진출해.
네.
스페인, 스페인. 자, 이제 몇 번 했나요?
10분, 11분.
자, 이제 본선 3차.
이제 안녕하는 거야?
아, 진짜 본선 이제 끝난 거야?
아니 뭐 2탄, 3탄 한다며.
그럼 4탄까지 하는 거야?
4탄까지? 아니 3탄으로 해야지. 언제 3탄 하려고?
오늘.
아까 1탄 했잖아. 지금 이제 이게 2탄?
지금 2탄 아직 한 남아있습니다. 2탄은.
계속해 주세요.
이거 하고 끝내는 거예요. 2탄 좀 길어요.
음,
3탄 좀 짧게 하게.
음,
자, 먼저
음,
표지 대 영국입니다.
음,
표지! 표지, 표지.
음, 음.
표지 갑니다. 표지. 영국은 탈락이고. 사우디 대 스위스.
사우디,
사우디, 사우디. 역시 사우디가. 말레이시아 대 멕시코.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과테말라 대 미얀마. <laughs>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이게 미얀마인가요? 이게 과테말라인가요? 정식 초레인 대 필리핀.
초레인.
초레인, 초레인. 역시 초레인. 근데 이 나라 진짜 덥더라, 초레인. 일본 대 파라과이.
파라과이.
일본 1. 일자가 진출합니다.
음.
대한민국 대 IT.
IT.
IT?
음.
IT?
음.
IT? 뭐야?
그럴 수도 있지.
이거 우리 지옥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응? 너무
어디지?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아랍.
북한, 북한! 북한 진출해야지. 대한민국.
북한은 붙인다고?
왜?
카로?
카로, 카로.
음.
역시 카로 진출이야?
아일랜드.
가겠어, 아일랜드로. 망했다.
포르투갈?
아니야. 이렇게 가야지. 이집트. 이집트, 이집트.
음. 음.
역시 결과는 빡세.
프랑스.
포르투갈, 포르투갈.
음.
역시 포르투갈 예뻐.
파키스탄.
파키스탄, 파키스탄.
소말리아.
소말리아, 소말리아. 싱가포르.
싱가포르.
싱가포르. 마다가스카르, 마다가스카르. 그래, 마다가스카르 진출해야지.
스페인.
스페인, 스페인. 자, 이제 2탄 안녕!
안녕.